짠! 다이소에서 인기 있는 친구들을 구매해왔어요. 레드 체크 패턴 데님 무슨 노트 품번은 1064280. 이렇게 체리랑 같이 들어있는 다이어리 커버인데요. 내지를 빼서 북 커버로 사용도 가능합니다. 짱구 만화책이랑 사이즈가 똑같아. 엄마 몰래 볼 때도 가능합니다. 오늘은 이 다이소 커버 앞에를 꾸며줄 거예요. 단추들을 붙여줄 예정입니다. 요즘 사과에 빠져가지고 이렇게 귀여운 체크 사과, 이런 체크 사과도 있고 귀여운 토마토도 있어요. 이 단추들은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판매하고 있어요. 예전에 만들었던 단추 키링들도 있어요. 여기 사과도, 이것도 귀엽다. 이런 사과 단추도 있어요. 별 단추도 여기 안에 달아주면 너무 귀엽겠는데. 바느질 하기는 귀찮으니까 본드로 그냥 대충 붙여볼게요. 아! 이 중에 골라볼게요. 카메라 키티도 이쁘다. 소다 폼폼푸린도 귀여운데? 또 아이디어가 생각났어요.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. 너무 귀엽잖아. 최대한 복작복작하고 정신없는 게 좋아요. 여름이니까 태닝 키티도. 이게 뭔지 아시나요? 에몽이 키링인데 비디오예요. 토마토랑 소다 키링을 가져왔어요. 이거 커비에 나오는 토마토예요. 귀엽다. 아, 마음에 안 드는 빨간 에몽이? 여러분, 방금 신상이 들어왔는데 다마고치 사과 친구가 들어왔어요. 이거는 진짜 운명. 짠! 요렇게 다이소 커버 꾸미기가 완성되었습니다. 이런 단추들 사서 붙이면 훨씬 더 귀여워지는 것 같아요. 여러분도 나만의 다이어리 커버를 꾸며보세요.